블리. 그, <laughs> 어, 서, 선생님? 선생님 좀 비켜주셔야 되는데. 블랙체리야, 조금 비켜야 돼. 너가 조금 비켜줘야 돼요. 우리 애기, 오구 눈에 또 초리털이. 오구 이뻐라. 오구 이뻐라. 오구 이뻐라. 하, 그러면 또 이 방법을 써야지, 맞지? 어, 안녕히 가세요. 이제 슬슬 어, 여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쵸리가 모량이 너무 많아서 더위를 정말 많이 타요. 그래서 작년에 만들어줬었는데 아, 관리를 잘못해서 곰팡이가 쓰는 바람에 싹 버렸던 타일, 아, 어, 그, 내, 어, 니 거 거는 아니지만 알았어? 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돈, 돈 그냥 신. 타일, 그걸 타일베드라 그러나? 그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블리는 더위를 생각만큼 안 타서 상관이 없는데 쵸리는 무조건 시원한 곳, 뭐 에어컨 무조건 틀어줘야 되고, 근데 틀어줘도 작년에 만들었던 타일베드, 타일베드 맞나? 이름이? 모르겠네. 어쨌든 그것만 그렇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 주 재료, 어, 재료는 다 어, 사람 목숨 빼고 다 있다는 다이소 가서 사왔습니다. 타일 매트 오천 원짜리. 이게 사이즈가 다 다른데 제일 작은 걸로 샀어요. 메탈이에요. 메탈. 어, 반질반질하죠. 음, 세상에 만상에. 클럽인데. 짜라따따따따. 아, 이 음악이 아닌가? 언니 클럽이랑은 인연이 없는 사람이야. 음, anyway. 트레이를 하나 샀어요. 화이트 쟁반. 어, 나무로 된 걸로 사세요. 어, 대나무로 된 거 썼다가 저렴해서 대나무로 된 거 샀었는데 작년에는 그게 조금만 습해지니까 바로 곰팡이가 슬더라고요. 생각도 못했어. 정말. 자기 것도 잘 알아봐요. 오구 인사해요. 우리 애기. 음? 언니 만들어줄게. 내려가 있으면 안 돼? 하여튼 그렇게 해서 오천 원, 오천 원 해서 총 천, 만 원, 아, 천 원 미쳤나봐. 만 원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해볼까? 쵸리? 어, 그래. 풀이 필요 없는 접착식이에요. 뜯어서 바로 붙이면 되는 거. 개편해. 이거를 사이즈를 맞춰주셔야 합니다. 재봐야겠다. 보자. 네 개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오, 오, 굉장히 스무스한 손놀림. 삽. 아, 예. 이렇게 하면 사실 이게 요만큼 남긴 남아요. 틈이. 음, 이렇게 약간 남긴 남는데 약간 뭐 보이게끔 한 요렇게 약간씩만 띄워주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럼 요것도 네 개 남기고 떼줄게요. 맞춰보니까 이 세 줄까지만 딱 필요한 것 같아요.
오, 티도 안 나, 티도 안 나. 하지만 안 붙였다는 거. 옆에 이만큼이 비니까, 이만큼이 비잖아요. 이걸 이렇게 살짝 당겨서 사이드 약간 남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한 방에 떼서 붙여도 되는데 확실히 한 방에 떼서 붙이면 실수할 <laughs> 가능성이 너무 커요. 저번에도 그냥 막 쫙 다 뜯어갖고 막 호기롭게 크 이랬다가 정말 막 어, 어떡해 어떡해 막 뜯었다가 엉망이었어. 그래서 막 어디 부분은 막 늘어나고 막 이랬는데 괜찮습니다. 두 번째잖아요. 오, 쉣, 이러면 안 돼! 아, 그래도 한 방에 떼서 붙이고 싶은데. 오, 쉣, 이러면 안 돼! 잘못 붙이면 <laughs> 아, 안 되겠다. 큰 거 먼저 붙여가 될 일이 아니네. 오, 오, 잘 붙였어. 이번엔 잘 붙였어. 응, 응, 괜찮아, 괜찮아. 일단은 붙였어요. 음, 나름 나쁘진 않은데 지금까지는. 응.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다는 거. 응. 오케이, 이제 조금씩 조금씩 붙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, 어, 이번에 좀 뭔가 잘 붙었어. 티도 안 나. 대박. 야, 살다 보니 이런 일이 있구나. 언니 진짜 손이 별론데, 그치? 오, 야배! 아씨, 이거 봐. 나 이럴 줄 알았어. 아, 아씨, 나 이럴 줄 알았다. 결국 또 한쪽 치우쳤네. <laughs> 결국 또 한쪽 치우쳤어. 아, 괜찮아. 괜찮아요. 짜란! 이쪽이 조금, 아, 비긴 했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막 가까이서 보는 거 아니면 가까이서 봐도 뭐 멀리서 봐도 티는 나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이라는 거. 음, 잘했어, 잘했어. 내가 하고 잘했네. 어머 세상에, 저건 진짜 지저분하게 붙었습니다. 확실히 이거 있으면 쵸리가 좀 덜 더해요. 아, 이게 아무래도 너무 시원하니까 이렇게 손 올리면 시원한 느낌 들거든요. 쵸크베리 니 거 다 만들었어. 니 거 거예요.